풍성한 은혜를 부어주시는 주님의 사랑을 노래합니다. 오늘도 나와 동행하시는 주님의 능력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시고 기쁨과 소망으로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의 허락하심이 없다면 한순간에 멈춰버릴 연약한 인생임을 기억하고 자랑하며 내일을 계획하는 교만을 버리고 주님께 맡기는 겸손을 허락하소서. 인생의 걸음을 이끄시는 주님의 인도하심이 나의 계획이나 생각과 다르다고 마음 불편해하고 원망하기보다 나에게 가장 최적화된 은혜를 부어주고 계심을 인정하고 겸손의 태도와 감사의 마음으로 살아내게 하소서. 혼란스럽고 복잡한 세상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신앙의 본질을 붙잡게 하시고 바르고 건강한 가치관을 통해 선한 영향을 끼치게 하소서. 무수히 많은 소리가 들려오는 세상에서 생명과 은혜의 소리에 귀 기울일 수 있는 분별력을 허락하시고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고백하며 전하는 거룩한 도구 되게 하소서. 오늘도 믿음의 걸음이 멈추지 않게 하시고 꾸준한 사랑의 실천과 나눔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시며 환경으로 어려움에 처하지 않도록 영육의 안전을 허락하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